정의는 언제 실현되어야 하는가? 이번 강의의 썸네일이야 이게. 내가. 내가 이걸 왜 얘기했냐면 지금부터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정의는 언제 실현되어야 하는가? 지연된 정의와 지연된 처벌의 함정에 빠져 있는데 여기서 벗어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정의란 무엇인가? 내가 다시 한번 정의합니다. 정의란 저스티스, 정의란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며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고 불의를 바로잡는 실천적 규범이라는 거야. 규범이라는 거지. 규범 통제하는 데가 어디라고? 헌법재판소라고. 정의, 그러니까 법을 통해서 정의를 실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을 파면했잖아. 그런 정의를 실현하는 거예요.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기 위해서 실천적 규범을 실행하는 거죠. 그게 바로 정의로운 사회죠. 그리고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고 불의를 바로잡는 실천적 규범을 실행에 옮기는 것, 그것이 바로 정의로운 사회예요. 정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정의로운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법원이 있어야 되고 재판, 그 헌법재판을 해야 되죠. 정의로운 사회에서만 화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희님, 정치도 행정부도 사법부 산하 모든 기관이 부패했습니다. 내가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독일리머님, 노통 때부터 개혁의 필요성을 알았지만 다 죽어나가니 <laughs> 감히 쉽게 손을 못 댔죠. 국민들이 사법부 개혁을 단호하게 해야 합니다. 국민이 해야 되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손에 맡겨놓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 이, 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정치개혁을 해야 되겠다. 얘네들이 문제다. 그래서 건민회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정의가 내가 이렇게 정의한 건데 내가 이렇게 정의한 거예요. <clears throat> 나는 에, 독일에서 공부하면서 항상 개념을 정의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개념을 정의하고 그 다음에 그 정의에 따라서 내가 뭐라고 펴나갑니다. 그, 그 논지를 펴나가는 거죠. 논리적으로. 그래야 논문이 되니까. 그걸 훈련하는 게 대학이에요. 그래서 그거 훈련된 사람이 이제 박사과정에 가서 진짜 논문을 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게 늘 머릿속에 있어요. 내가 쓰는 이 단어가 나, 나, 내 머릿속에 정의되어 있는가? 정의되지 않고 쓰면 이상하잖아. 사람들도 나, 나처럼 똑같이 생각할 리가 없고, 그렇다면 정의를 내려야지. 정의란 무엇인가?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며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고 불의를 바로잡도록 하는 실천, 실천적 규범이 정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실행하면 정의로운 사회가 된다는 거지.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유명한 그 위대한 철학자들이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정의가 무엇인가를 늘 설파해 왔어요. 그걸 다 감안한 거예요. 그래서 문명사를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존 롤스 선생님이 우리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철학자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정의론을 쓰신 분이잖아요. 그 뭐야? 그분이 인류에게 가르친 것은 공정성이라는 거예요. 칸트 선생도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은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려면 반드시 내가 있어야 될 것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는 투명성이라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이 자기 그, 그 뒷구녕에서 쑥덕공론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민간끼리 뭐 쑥덕공론을 하든 말든 그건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 적어도 공직에 나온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인간의 존엄성과 공정성, 공정성은 상대가 있, 있, 있는 경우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투명성을 가져야 되는데 이 투명성만으로는 안 돼요. 거기에 개방성도 같이 있어야 돼요. Openness. 오픈해야 돼. 투명하려면 공정해야 되고, 공정해지면 투명해질 수 있고 개방적일 수 있어요. 폐쇄적이면 안 돼요. 그래서 개방성의 가치, 투명성과 개방성은 조금 다른 거지만 개방성은 다원적이고 다양성을 추구해요. 그러니까 우리 법원은 열네 명의 <clears throat> 대법관들 중에 열두 명이 뭐예요? 서울대 법대 출신이야. 선후배끼리야. 그래서 법원에서 계속 근무했기 때문에 자기가 부장검, 부, 부, 부장판사 할 때 배석판사들 밑에 데리고 있었다. 누가 데리고 있어? 조희대가 데리고 있던 놈들이야, 전부. 그러니까 떠받드는 거지. 이게 뭐야? 대법관 되기 위해서 가서 맨날 짜웅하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어. 자기네들끼리 성채를 쌓아서 그 안에서 쑥덕공하는 거지. 엉터리 같은 놈들이야. 썩을 대로 썩은 거지. 그래서 예수가 얘기한 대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조직에서 걔네들끼리 자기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야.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이재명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러니까 죽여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공정성, 투명성, 개방성이라는 가치에 따라서 조직을 설계해야 된다는 거야.
그 구체적인 조직 설계의 원리가 바로 분자네요. 분권화, 자율성, 네트워크. 이걸로 구체적으로 조직을 설계하는 방법론으로서의 원칙이지. 이거는 가치로서의 원칙일 수도 있어요. 가치. 이것을 추구하는 거야. 우리는 공정하고 투명하고 개방적이어야 된다. 이게 뭐야? 건민내가 추구하는 가치야. 이 가치에 따라서 건민내라는 조직이 성립된다 이 말이야. 공정하죠. 그 다음에 투명해요. 누가 봐도 또 어떻게 됐다는 걸 다 알 수 있게 다 투명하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개방적이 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다, 다 들어와라. 팔십억 인구가 다 들어와도 된다. 네트워크가 오프라인에서도 만날 수 있지만 다 인터넷을 통해서 만날 수 있으니까. 더군다나 Token of Gratitude, 감사의 디지털 증표를 서로 나누어서 배분돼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다른 사람에게, 다른 손자에게 증여할 수도 있고. 증여라는 게 뭐 보내주는 거잖아. 이거 봐라. 할아버지가 이렇게 했단다 하고 자랑할 수도 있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전 세계인들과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공정성, 투명성, 개방성을 갖는 그런 조직 설계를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정의가 실현되지 않기 때문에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지연된 처벌은 처벌이 아니다. 이건 내가 만든 말이야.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게 조희대가 자기 그 오월 일일 판결문, 상고심 판결문, <laughs> 이재명 상고심 판결문에도 써 있는 말이야. 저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그래서 빨리 이재명을 죽여야 된다. <laughs> 지금 그러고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지연된 처벌은 처벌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자, 정의는 언제 실현되어야 하느냐 하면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얘기했을 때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는 걸 알아야 되잖아요. 그 어, 어사무사하면 안 되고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이 말은 피해자의 권리를 무시하는 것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에요. 피해자가 자기가 회복할 수 있는 원상을, 자기가 피해를 받는데 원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는 거죠. 나아가서, 나아가서 피해자가 안고 있는 고통과 불만 속에서 공동체에 대한 구조적 불신을 초래하죠.
그러기 때문에 사회 전체가 뭐야 이거? 공정한 게 뭐야? 이런 걸 따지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심각한 문제가 있죠. 변영자 선생님, 그 필벌은 필수죠. 예, 맞아요. 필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연된 처벌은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와 사실상 같은 말인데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힘센 말이에요. 지연된 처벌은 처벌이 아니다. 왜냐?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해자와 공동체의 두 측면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가해자도 문제가 되고 공동체 전체가 문제가 된다는 거죠. 왜 그런지를 보겠습니다. 가해자에게는 묵시적 면죄부를 주는 효과가 있어요. 저놈이 잘못했는데 처벌을 안 하고 있어. 면죄부를 주고 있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그 뭐지? 그 이렇게 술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얼굴 다 아니, 김학의, 음, 김학의, 김학의 맞죠? 내가 요새 오락가락해. 정신이. <laughs> 몸이 피곤해지면 오락가락해요. 김학의 얼굴 다 볼 수 있는데 걔 지금 무죄, 끝까지 무죄됐지. 김학의를 무죄한 놈이 맞아, 김학의. 그 무죄 준 놈이 누구야? <clears throat> 그 천대엽 그 대법관인가 그렇지, 그지? 천대엽 대법관이야, 김학의. 아, 그놈은 가해자인데 그놈은 무죄가 된 거야. 전부 다 속이고. 이게 법원이 썩지 않고는 그럴 수 없어. 그 천대엽이라는 놈도 대법관으로서 자기가 그, 그 판단을 할 때 그걸 무죄 줬다는 거 아니야. 미친놈이지. 그러니까 법원이 이족, 이, 이토록 썩은 거야. 처벌 없는 죄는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막 해서 처벌만 안 받으면 자기는 그냥 깨끗한 사람이라 이렇게 보는 거지. 그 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시스템이 정의를 따라가지 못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 결국 불의가 사회 표준이 되는 거죠. 죄를 마음대로 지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처벌만 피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정의는 언제 실현되는가 하는 거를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지연된 처벌은 처벌이 아니다는 관점에서 실제 사례를 들어봅시다. 세월호 참사와 이태원 참사는 정의가 실종됐죠. 분명히 일으킨 사람들이 있는데, 분명히 원인 제공자들이 있는데 처벌 안 되는 거예요. 신뢰가 붕괴됐죠. 문재인은 세월호 참사의 원인을 반드시 밝혀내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흐지부지 됐죠. 이태, 이태원 참사도 반드시 재수사를 통해서 반드시 그 원인 제공자를 찾아내야 됩니다.
흐지부지 됐죠. 정의가 실종된 거고 우리 사회가 신뢰가 붕괴된 겁니다. 전두환 일당의 쿠데타는 처벌이 지연됐어요. 천구백팔십 년에 일으킨 그 쿠데타가 나중에 가서야, 김영삼 때 가서야 처벌이 됐어요. 그리고 사면됐죠. 몇 년 안 살았습니다. 정의가 무력화된 거죠. 처벌이 지연되고 정의를 세우, 세우려고 했던 그 정의가 사라지게 됐죠. 그래서 다시 쿠데타를 해도 되는구나 생각하게 된 거죠. 윤석열 내란과 조희대 내란은 처벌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적 고통이 지속되고 있는 거죠. 바로 처벌했어야 되는데 처벌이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죠? 국회가 자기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우원식을 비판하는 겁니다. 반드시 즉시 즉시 처벌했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즉시 즉시 탄핵하면 돼요. 탄핵해서 뭐 헌재에서 뭐 돌아와? 그럼 헌재를 탄핵해버려도 돼요. 그리고 법을 바꿔서라도 이런 놈들을 다 처벌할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러면 무서워서라도 감히 이런 짓을 못합니다. 판사는 왜 탄핵하면 안 됩니까? 지귀연이도 바로 탄핵했으면 됩니다. 뭐가 두려워요? 아니, 날짜 계산을 시간 계산으로 바꾸는 미친놈이 어디 있어요? 내란 가담자들, 한덕수, 최상목, 추경호, 지귀연, 심우정 등 이 처벌이 지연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직무를 계속 담당하거나 아니면 직무에 복귀해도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문재인의 경우 윤석열의 그 많은 거짓말, 그 많은 비리, 그 많은 불법 행위에 침묵하거나 그것을 장려해줬어요. 찍소리 안 하니까 지 맘대로 하는 거야. 지난번에 거짓말하는 걸 다 봐주니까 이번에 더 큰 거짓말하고, 지난번에 비리한 것을 그냥 봐주니까 덮어주니까 더 큰 비리를 저지르고 고발 사주를 하고 그런 짓을 한단 말이죠. 불법 행위에 침묵하거나 장려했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처벌이 지연되는 겁니다. 그래서 불의가 세상을 지배하게 된 거죠. 지금 오늘날 이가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처벌이 지연됐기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문재인으로부터 처벌 지연 현상이 불의를 일으켜서 지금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지연된 정의만 무서운 게 아니라 그보다 몇 배 무서운 게 지연된 처벌입니다. 바로 바로 그때 그때 자기 아, 그걸 알았을 때 바로 처벌을 해야 됩니다. 바로 징계하고. 뭘 기다려요? 기다리긴. 뭐 때문에 기다립니까? 아니, 기다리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 그 한번 생각해 봤어요. 기다리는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